그러면 오늘 접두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공간 접두어와 부정 접두어에 이어서 오늘은 나머지 접두어, 이 세 번째 수업으로 인해서 접두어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공간 접두어와 부정 접두어를 못 들으셨다면 어, 다시 강의를 찾아 들어가신다면 어, 이 접두어에 대한 공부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는 내용은 공간 접두어와 부정 접두어와의 다른 점들, 나머지 것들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것은 일곱 가지로 제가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야누스 성질. 야누스는 뭐냐면 그 두 가지의 얼굴을 가진 신이었죠. 그래서 야누스 성질을 가진 접두어가 있다. 제가 이름 붙인 건데 그게 바로 in입니다. 그럼 이건 왜 그러냐? 자, in은 이 안에 부정의 의미가 있고 또 안에, 그죠? 우리가 공간 접두어 했었지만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왕따 협회장이 쌕쌕, 아, 씩씩거린다. 제가 붙인 이름인데 왕따죠, 왕따. 왕따 하면서 누구를 이제 분리해서 말할 때 쓰는 접두어가 바로 se입니다. se. 단어 안에 se가 들어있으면 분리되는 겁니다. 그래서 왕따 되는 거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쉬워요. 세 번째, 함께 같이 다니면서 좋은 일하는 come, 즉 come이나 seem이 들어가 있으면 느낌이 좋은 겁니다. 함께 하는 거죠. 그래서 come together 그런 느낌. come은 이제 요 단어가 뒤에 오는 것에 따라서 약간 변형될 수 있습니다. come, con, call 이렇게 또 seem이나 sin 될 수 있죠. 어쨌든 비슷한 느낌, 좋은 느낌의 단어 음, 어, 접두어입니다. 네 번째, 먹이를 찾아서 맴도는 하이에나. 하이에나가 뭐하죠? 빙빙 돌아다니죠. 그러면 circum이 바로 그겁니다. 단어 앞에 circum이 들어있으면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부정의 강조. 부정을 이제 나타내는 말로서 per가 있는데, 자, 이, 이 단어 앞에 per가 들어가 있으면 부정의 강조가 됩니다. 반대로 긍정을 강조할 때는 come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완전히 끝까지의 느낌인데 come은 가능하면 긍정적인 것, per는 부정적인 것들이 있다. 여섯 번째는 목표의식이 투철한 ad. Ad는 어디 쪽으로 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목표물을 정하고 어디 쪽으로 간다. to의 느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어 앞에 ad가 붙으면 본래의 단어의 뜻에다 긍정적인 것은 의미를 보충합니다. 일곱 번째, 가로질러서 쭉 이동하는 변하는 느낌, 그게 바로 trans가 되겠죠. 자, 그럼 각각의 단어에 대한 예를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야누스죠. 아, 야누스가 in이죠, in. 자, in은 뭐가 있느냐? 자, 이 justice 앞에 in 붙으면 바로 injustice가 되죠. 그래서 불의가 되겠습니다.
정의의 반대 불의. Animate은 바로 anim이 생명이기 때문에 life, 생명이 있는 것인데 in 붙으면 생명이 없는 거죠. 그래서 생명력이 없는 그런 말. 자, scribe는 어떤 글을 쓰는 건데 그 안에 쓰는 거니까 inscribe. 그러니까 두 가지는 부정의 in이고 밑에 두 가지는 안에 쓴다는 겁니다. 안에 쓴다가 inscribe. 글을 써 넣는 것을 말하죠. Institute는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st가 들어가 있으면 세운, stand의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institute 하면 안에 세운다. 보통 대학의 안에 세웠던 것들이 연구소 같은 것이었죠. 그래서 이것은 institute는 그런 것입니다. 뭔가를 세운다. 연구소가 되겠고. 그 다음 자, se가 들어가 있으면 뭐랬죠? 바로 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seclude 하면 se, 분리. 그 다음에 clude, 닫아버리는 거죠. 말 그대로 누군가 어, 분리해서 격리해버리는 것, 닫아버리는 것이 seclude가 되겠어요. 자, seclude 또는 segregation. 자, se가 뭐냐면 역시 분리. greg이란 말은 바로 그룹을 말한 거죠. 모임. 여럿이 모여 있는데 그것을 분리시키는 거니까 말 그대로 분리죠. 그래서 분리정책, 인종차별 같은 걸 말할 때 쓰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여기 나왔던 것은 바로 이제 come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Come에 대한 얘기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자, compose 하면 come, 함께 pose 놓는 것, 뭔가를 구성한다. 그래서 글을 잘 구성하면 글을 작문하는 것이고 음악을 잘 구성하면 바로 음악을 작곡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cul 됐죠. 이거 바뀌는 거. Come이 cul 될 수 있어요. 그래서 L을 따라가서 뒤에 걸 따라가서 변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티가 붙으면 바로 접미어인데 접미어는 품사를 결정해 줍니다. 그래서 colla, collaborate 하면 함께 일하는 것이 되겠죠. 요 일하는 거, 노동하는 거. 함께 같이 노동하는 거니까 협동하는 거가 된다는 얘기죠. 이 단어는 공무원 영어 시험에도 나왔던 단어입니다. 또 sym이 들어간 것, sympathy가 있겠죠. 지난 시간에 antipathy 했었는데 안티는 반대였죠. 이거는 sym은 같은 거, 같은 feeling을 느끼는 거죠. 공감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동정이라고 말하지만 보통 공감이 맞습니다. 같은 감정 느끼는 것. 그 다음 올림픽 경기에서 synchronize 있었죠. 그 수영할 때. 자, synchronize 같은 모양, synchron 시간이기 때문에 같은 시간대에 어떤 그 동작, 같은 동작으로 하는 그 물에서 하는 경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이 내용이 좀 길어서. 자, 접두어가 이제 또 circum이 나왔죠. 하이에나. circum이 들어있고 spec이 되면 자, 주위를 spec은 본다는 얘기죠. 주위를 잘 살펴보는 거니까 뭡니까? 신중한 겁니다. 신중한 태도 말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이거 circumscribe도 쓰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지금은 아, 저번에도 말했지만 우리가 하는 게 지금 단어를 공부한다기보다는 접두어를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세세한 단어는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접두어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 그 다음 부정의 강조죠. 자, 이건 뭐였냐면 여기서도 어, 흥미로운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pervert, pervade, conversion인데 pervert는 per가 완전히, 자, 부정적이었죠. vert 완전히, vert란 말은 turn입니다. turn, 도는 거죠. 돌리는 거. 완전히 도는 거죠, 이거. 그래서 말 그대로 완전히 돌린다, 곡해한다, 뭔가를 똑바로 안 보고 삐뚤게 본다는 그런 뜻인데 우리가 보통 말할 때 뭐 변태 그런 말 하죠. 그 사람 변태야 할 때 그런 느낌으로 씁니다, 이거. 그리고 또 바바리맨 뭐 그런 거 있죠. 그런데 쓰는 말이 pervert입니다. 그 다음에 뭐 conversion. 자, conversion한 보다 con 완전히, vert란 말 역시 도, turn이고 돌리는 건데 완전히 돈 거죠. 근데 이때는 나쁜 느낌보다는 좋은 느낌. 뭔가 상황이 바뀐 거. 그래서 그럴 때 conversion 합니다. 그래서 per가 들어가면 약간 부정적인 거, con이 들어가면 보다는 긍정적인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변한 거니까 전환 뭐 이런 거 되겠어요. 아니면 우리가 종교를 바꾸는 거 있죠. 뭐 개종한다 그럴 때 conversion 씁니다. 자, 그 다음 자, 에이드가 들어갔죠. 에이드는 어디 쪽으로 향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adjourn 하면 이 adjourn이 뭐냐면 바로 아, 그 하루하루를 말하는 겁니다. 영어의 day가 바로 불어에서는 jour, jour, bonjour 할 때 bonjour가 좋은 날이거든요. 그래서 jour. 그러니까 어떤 하루를 하루라는 하루는 것을 뒤로 쭉 향하게 한다. 그래서 하루를 밀린다는 얘기죠. 즉 우리 그 재판 같은 거 할 때 하루를 더 이상 오늘 더 하지 않고 다음으로 미룬다 할 때 adjourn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휴회한다 또는 연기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는 trans. 이 단어는 무지 쉽습니다. transform, transformation. 그래서 뭔가 가로질러 형태를 변화시킨다. 변형하다 말 그대로 되겠죠. 또 우리가 매일 지하철 타고 뭐하죠? 어, 지하철을 바꿔 탈 수가 있죠. 그때 transfer란 말 씁니다. 그래서 갈아탄다, 옮긴다. 즉, 뭐 학교로 옮긴다 할 때는 전학하다, 대학일 때는 편입하다, 직장이면 전근한다. 그런 말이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의미가 가로질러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far, far란 말은 이제 멀리 간다, far 알죠? far, far에서 바뀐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접두어를 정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바로 접두어의 세 번째 시간이었는데 정리하자면 어, 일곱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야누스라고 했었죠. 두 가지 형태를 다 갖고 있는 것. 그래서 in 같은 경우는 뭐뭐 안에 또는 뭐뭐 예, 부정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다음 왕따 옆에 se, 쎄쎄거리는 거. se가 들어가는 것은 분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 separate 하는 단어 있죠. separate. 그런 단어도 있는데 separate 단어 한번 써볼까요? 음, separate라는 단어는 이렇게 쓰죠. S E P A R A T E. separate 할 때 se가 바로 분리가 됩니다. pare가 이제 바로 짝을 말하는 것인데 짝이 분리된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별거입니다. 별거. 별거 한다 할 때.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음, come이 바로 seem과 더불어서 함께, 그죠? 그 다음에 먹이를 찾아 도는 succumb. 그 다음 긍정적 의미, 부정적 의미의 per, 긍정적인 의미의 come. 그 다음 어디 쪽으로 간다? add. 그 다음 가로질러 변하는 trans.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in, 야누스의 성질을 가진 in, 왕따, se, 함께 come, seem, 먹이 찾아 도는 succumb, 부정의 per, 긍정의 come, 목표의식 투철한 add 쪽으로, 그 다음 가로질러 이동 trans. 자, 이렇게 해서 접두어를 정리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